안녕하세요. 오늘 8월 4일 블로그 시작하겠습니다. 브이로그. 화요일. 네. 어제 미국장은 엄청 좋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한국에서 타격을 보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 생각하는 게 미국을 그냥 가야겠다. 요즘에 계속 계속 미국 가려고 그랬어요. 몇 주 전, 저번 주, 그 전주부터. 근데 제가 그쪽에 판단은 맞는데 그 판단을 계속 실행을 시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검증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왜 미국을 안 가고 계속 한국에 있나, 한국 주식을 하고 있나. 한국 주식이 확실히 뭐 약간의 매력이 있어요. 단타를 치면 이제 세금 혜택을 그만큼 받으니까, 세금 이제 덜 나오고 하니까 매력이 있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랠리잉 하고 있는 장이고, 랠리의 최고점은 미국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선 앞두고 또 재밌는 주식이 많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공격적으로 하려면 한국보다 미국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제 일부의 자금을 지금 좀 손실을 많이 <laughs> 본 일부의 자금을 한 반 정도를 또 다시 미국으로 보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제가 그래도 주시하고 있는 주식들은 다 잘 되고 있긴 해요. 이렇게 업워크랑 제가 전에 계속 얘기한 업워크랑 파이버 같은 게 어제 되게 잘 올랐고 계속 오르고 있어요. 파이버가 9% 올랐고 업워크가 11% 올랐거든요. 업워크는 한 초반부터 한 12% 이렇게 올라가지고 11%로 마감이 됐고, 파이버는 초반에 그래도 한 6%, 5% 정도 됐는데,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어디를 투자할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파이버 살려고 고민하다가, 파이버가 시총이 많이 낮아요. 업워크랑 비교해서. 그래서 파이버는 충분히 살만한 주식이기도 한데, 또 리본고 살려다가도 고민했어요. 그냥 리본고에 몰빵을 할까 그러다가 조금 짧으면서 길게 보려면 테슬라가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테슬라에 투자하긴 했어요. 네, 테슬라는 거의 뭐 종가랑 비슷한 시점에서 투자했고, 뭐 제가 테슬라 투자한 이유는 이제 9월 달에 배터리 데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도 있고, 또 S&P 500 얘기도 있고, 실은 파이버랑 고민하진 않고, 파이버 이런 쪽에서는 고민하지 않고, 왜냐면 fluctuation이 많은 건 안 좋아해요. Fluctuation 많은 거 안 좋아해서 파이버 고민하다가 약간 잠깐 처음에는 고민했어요. 왜냐면 파이버도 무조건 따라 올라올 거라는 생각도 있었고, 지금 이제 고용시장, 고용지표 이런 얘기가 나오면 고용지표가 사람들이 이제 employ 안 되면 freelancing을 많이 하고, freelancing이 미국은 그게 옵션이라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나는 프리랜서라도 해야 되겠다. 무슨 아니면 지금 점점 더 그 부업이라는 이슈가 커지고 있어가지고 내가 side job으로 뭐를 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있어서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파이버 유튜브 보면 컨텐츠, 제가 외국 컨텐츠를 좋아해서 한국 컨텐츠보다 영어로 된 거, 그래서 보다 보니까 파이버랑 업워크도 계속 좀 오를 것 같아요. 오를 것 같아서 뭐 그런데 제가 diversify를 너무 하는 건 안 좋아해서 미국에서 지금 한 다섯 종목을 하고 있거든요. 다섯 종목, 여섯 종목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더 늘릴까라고 생각하다가 아, 늘리기 싫어가지고 네, 그냥 얘네들은 안 하고 물론 하는 게 좋았다고 보긴 하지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그래서 지금 상승 여력이 있는 계속 상승하는 주식이 뭔가 큰 종목에서도 테슬라랑 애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최근에 그 유튜브 한국 거를 보다가 어떤 사람이 말했는데 거기에서 제가 사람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해서 사람이 얘기했는데 유명한 분이세요. 네. 박세익 그분이었다. 박세익 인피니티, 네, 그분. 그분이 얘기한 게 B2B보다 B2C가 더 노이즈가 되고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다고. 그 말은 뭐라고 할까? 좀 더 마케팅이 잘 되고 user friendly하고 그러니까 주주 friendly하고 customer friendly하고 이제 좀 주주랑 그 경영하는 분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많고 믿음이 많은, 어떻게 보면 이상국가 같은 느낌의 기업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상국가라고 생각하는 그런 기업들이 잘 되지 않을까라는 baseline의 생각에서 두 명을 고민했어요. 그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랑 애플의 CEO인 팀 쿡 둘이서 고민했는데 좀 결국에는 단순하게 계산을 <laughs> 했어요. 네. 약간 그분이 들으면 기분 나쁘시죠. 누가 더 오래 살까? <laughs> 라는 아주 <clears throat> 단순한 생각에서 이제 해가지고 일론 머스크랑 팀 쿡이랑 누가 더 longevity가 있나, 더 오래 갈 수 있는 가치가 있나. 팀 쿡 분도 CEO를 그래도 몇 년 더 하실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일론 머스크가 더 오래 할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애플이 너무 좋은 기업이긴 하지만, 둘 다 가지고 있어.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지금에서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그래도 테슬라가 많다. 테슬라가 많이 할 만한 주식인 것 같다 해가지고 테슬라에 투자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국장의 매력을 느끼고 홍콩도 조금 고민을 해보고 있어요. 이제 홍콩이 회복하고 있는 그런 사이클에 돌아온 것 같아요. 변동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신 홍콩도 아직은 박스권 느낌 나기도 하고 어떤 이제 한도점에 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만약 근데 이제 오, 이것도 많이 올랐네. 그래서 그 생각 아래서 지금 전 세계가 점점 더 cash에 대한 믿음이 없고 금도 상승하고 있고 금 가격도 상승하고 있고, 그러니까 money에 대한 paper value를 사람들이 못 믿는 거죠. 그 face value를. 그래가지고 어디에든 투자를 해야겠다. 어디에든 그 인플레이션이 보이지 않지만 인플레이션을 느끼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느끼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있다. 더 모든 게 비싸졌다. 좀 식당에서도 버블이 생겼고, <laughs> 식당에서도 버블이 생겼고, 이 단가가 누가 후려쳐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 다 overprice 돼 있잖아요. 식당도 내가 느끼기엔. 사람들 다 느낄 거예요. 다 이게 money greedy한 사람들이, greedy라고 하면 안 돼요. 그래도 그냥 그 시장 자체가 한 업체가 아니라 자체가 그렇게 됐으니까 다 돈을 어디 넣어야 된다. 넣어야 되고 그 돈이 제일 안전 지금 가치가 달러고 달러를 사들이면서 할 게 투자. 그러면 전 세계 돈이 기본적으로 미국에 몰리고, 그리고 미국이 지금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으니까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추가적으로 사람들이 뭐 전쟁이 나지 않을까, 뭐 레이 달리오 같은 분들이 얘기하고, 저도 전쟁이 날 가능성이 많고, 만약에 전쟁이 시작하면 그 도발의 시작점은 저는 인도, 중국 아니면 한국, 북한 아니면 동유럽 같습니다. 동유럽. 근데 웬만하면 일단 pressure를 받고 있는 게 중국이기 때문에 물론 모든 중국의 인접 국가에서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중국 주식에 대한 약간 부담감은 있어요. 투자할 때. 그러니까 부담감이 리스크가 팩터가 있는 만큼 그만큼 올라주면 되고, 그리고 또 중국에서 그 내국 시장을 키워가지고 뭐 텐센트, 알리바바 이런 데가 큰다라고 하지만 그 내국 시장에 한계가 있으면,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주식도 화폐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머니로 하고 있는데 돈의 가치가 사라지면 어차피 종이 쪼가리가 되는 거거든요. <laughs> 종이 쪼가리가 돼서 현물 거래를 좀 해야 되나 많이 고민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돈을 어떻게 헤지해야지 좋을지 많이 고민되고, 부동산이 없는 분들은 더 고민되실 거예요. 네, 고민되실 건데 일단 지금 현재 시장 현재에 만족을 해야 되고, 만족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일단 미국장이 좋아서 기분은 좋지만 이 다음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이 다음이 뭔가, 이 다음이 뭔가 얘기할 때 많이 동의하는 건 1년이면 다 망한다를 동의하고 있으니까 <laughs> 1년 아니면 뭐 곧, 일단 곧이라는 그 전제에 두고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약간 많이 두렵고 네. 아무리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한국이 분쟁 지역이 되면 뭐 다 모든 주식도 그러겠지만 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갑자기는 아니지만 한국 주식이 잘 안 돼서 힘이 빠져서 그런지 좀 헤비한 <clears throat> 토픽을 얘기하게 됐어요. 또 애플이 계속 상승하고 있고, 이제 오늘 제가 좀 오래 보유하고 있는 젠맙이 최근에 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가 다시 얼굴 딱 들어줘서 기분이 좋네요. 젠맙이 천천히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가 약간 delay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좋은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전체적으로 오버롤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비욘드 미트도 많이 올랐네요. 비욘드 미트 어제 좀 안 오른 주식이 회복한 것 같습니다. 비욘드 미트랑 다다 넥서스 같은 거 <laughs> 계속 내리면 많이 올랐다 보면 그 전에 많이 내려 있어요. <laughs> 이런 거는 우상향이라고 보기 힘들어요. 예, 우상향 보기 힘들고, 넷플릭스는 제가 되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 룰루레몬도 조금 올랐네요. 룰루레몬이 시총이 엄청나요. 시총이 40, 뭐, 몇 billion, 44만, 네, 44 billion이에요. 44조, 44 billion 달러 컴퍼니고, 펠로톤도 이제 20 billion인데, 펠로톤은 어떻게 보면, 펠로톤은 장비 업체인가? 장비 업체인가? 소프트웨어도 있긴 한데, 네. 그러니까 펠로톤이, 제 동생이 펠로톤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해줬어요. 주위에 쓰는 사람이 있어서. 저는 주위에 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써본 사람은 있지만 정확히 뭐 아, 써본 사람은 없고 그걸 본 사람들은 많은데 직접 써본 사람이 없어가지고 써본 사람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걔가 말해주는 게 펠로톤은 일단 기본적으로 바이크예요. 기본적으로 바이크인데 그 앞에 한 20인치? 20 몇 인치의 그 소형 스크린이 달려 있어요. 소형이라고 하기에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죠. 자전거에 달려 있는 거라고 치면. 그 스크린으로 가가지고 강사한테 코스를 배울 수 있어요. 코스를 해가지고 뭐 사이클링 코스를 해가지고 강사가 이제는 빨리, 이제는 천천히, 그리고 더 빨리 해가지고 페이스 조절하면서 나이키 러닝 앱의 업그레이드 버전, way way 업그레이드 버전. 나이키 업그레이드는 그냥 아, 어떻게 얼마 뛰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강사랑 같이 해가지고 뭐 subscription도 할 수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뭐 유료로 좀 돈 내야겠죠. 네. 돈 내가지고 하고 뭐 다 코스를 완주하면 이제 랭크에서 되고 랭크처럼 이렇게 골프 쳐보셨으면 모르는데 그 골프존 GDR 시스템 같은 데 가면 거기에 이렇게 뭐더라, 이 골프 연습장에서 뭐 최다거리, 드라이버 최다거리, 뭐 전체적으로 최다거리 이런 게 나오거든요, 기록에. 그래서 그런 것처럼 펠로톤도 생각보다 좋은 회사다. 소프트웨어가 더 추가되고, 네. 그리고 저도 다행스럽게 이제 미국의 주식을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같이 그 친구가 이걸 알려주면서 좋은 기업이다를 한 30 몇 달러에 30달러 정도에 알았는데, 예, 저는 훨씬 더 그 늦은 시점에 천천히 투자를 하게 돼서 약간 아쉽습니다. 네, 펠로톤은 아쉽고, 여하튼은 펠로톤, 그러니까 펠로톤을 혼자 사기에는 조금 마케팅이 낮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펠로톤 자체적으로 마케팅을 잘 못하고, 왜냐면 아직도 사람들한테 너무 생소한 기업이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랑 뭐 홍콩 이런 데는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러는데 홍콩 같은 경우도 집에 거의 하나씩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집에 하나 기준이 좀 잘 사는 사람 기준일 거라서 펠로톤이 그런 마케팅 value랑 헬스 쪽에서 펠로톤만 있으면 그쪽에 노이즈가 너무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룰루레몬이라는 마케팅 브랜드가 되게 센 회사가 요가복만 하지 않고 그 요가복에서 이제 미러라는 데서 펠로톤이랑 비슷한 그런 20인치 스크린보다 훨씬 큰 그냥 미러, 우리가 생각하는 그 거울, 조그마한 거울, 핸드 거울이 아니라 큰 거울이에요. 거의 저 창문만한, 창문의 반만한 거울이어서 그렇게 하면 둘이 상충하면서 많이 오르지 않을까. 상충하면서 이제 룰루레몬도 그런 인도 헬스를 promote 할 거고 실내 헬스 프로그램을 promote 할 거고, 얘네 둘이서 같이 뭐 소프트웨어를 같이 쓰게 해주고, 아니면 그 소프트웨어 데이터를 뭐 애플 이런 거랑 연결시키면서 더 잘 되게 하면 둘이 같이 네이버랑 카카오처럼 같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네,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미국장을 가가지고 돌아오지 않기를 <laughs> 기도해야죠. 네. 한국장을 너무 많이 보고 현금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현혹이 돼요. 현혹이 되고 그 현혹을 이제 수요일까지 빨리 이겨서 수요일, 목요일, 지금 오늘 대부분의 자금을 빼가지고 8월 6일 날 나오니까 8월 6일이면 목요일? 네. 목요일부터 그 예수금을 쓸 수 있어요. 예수금 D3잖아요. 그러니까 1, 2, 3인데 오늘이 1, 내일이 2, 그리고 3. 네. 그래가지고 목요일부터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좀 그 생각이에요. 그리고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미국의 대선이 다가와서 대선 관련된 대선주랑 또 뭐 합법화 될 수 있는 이슈 같은 거, 네, 그런 좀 한국에서 이걸 한국 컨텐츠에서 그 섹터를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런, 네, 국민연금에서 투자한 그 오로라 같은, 네, 그런 쪽으로 저도 보고 있습니다. 대선주에서 어떻게 될지 또 <clears throat> 어떻게 좋은 게 있을지, 네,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주식하는데 많이 필요해요. 네. 그냥 마냥 잘 되면, 그래도 지금 좋은 장이라고 하는데 무조건 돈이 잘 벌리는 장이라고 하는데 조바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조바심. 많이 벌고 싶은 조바심. 그게 갑자기 계속 생겨요. 할 때마다. 점점 더 그래서 공격적으로 가지고 그 공격성이 나오면 잃어요. 그러니까 운이 안 좋은 것도 있다고 하지만 지금 운이 안 좋은 걸로 세게 한 세 대, 두 대 맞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렇게 천천히 제가 좀 강제적으로 하게 하려면 해외 주식, 미국 주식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은 일단 천천히 고려하고 하려고 합니다. 뭐 투자하면 지금 포트 제가 한국에 지금 엔터주를 좀 넣어놨어요. 엔터주가 지금 잘 될 것 같아서 좀, 뭐 롤아웃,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롤아웃이 가수들이 좀 복귀하고 다시 뭐라고 할까요? 경제가 재개된다? 경제가 꼭 재개 안 돼도 얘네들은 오프라인 콘서트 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오프라인 콘서트 하면 그 티켓 값은 그냥 그대로 있는데 아니면 더 올랐는데, 물론 merchandising이 안 되겠죠. 가가지고 뭐 사람들이 사는, 콘서트 가서 사는 것도 이제 또 추가 매출이 될 텐데, 뭐 그렇게 큰 affect는 안 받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엔터주에 좀 투자했어요. 그리고 이제 확실히 좀 잡주들을 갑자기 어제 많이 try 하다 보니까 타격을 많이 받았는데, 그것도 심지어 올라갔다가 떨어지니까 너무 너무 손실이 크고, 지금 어제 밤부터 멘탈을 치료하려고 저 온 힘을 다 투자했습니다. 온 힘을 다 투자해서 저번보다는 조금 약간 좀 덜한 것 같아요. 그 멘탈이 뭐 fragment 돼 있는 게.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치료됐으면 좋겠는데, JYP가 상당히 잘 오르네요. JYP가 지금 10시 20분, 30분이거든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JYP도 오르고 YG도 회복하고 있고, 아까 장이 좀 한국 장에 되게 실망했어요. <laughs> 네, 기준이 너무 없다고 생각을, 그러니까 물론 장이 움직이는 걸 우리가 파악한다는 거는 엄청난 오만이고 그거를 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그리고 트렌드를 빨리 캐치하는 사람이 돈 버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트렌드가 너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그 생각이랑 로직에. 뭐라고 할까요? 좀 제가 하려던 그런 공격적으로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많다? 네. Novice, 저처럼 novice 완전 초보가 들어와서 try 하는 게 많다? 근데 이러면 좀 다 뭐, 공매도 오기 전에 단타 쳐야 돼 그런 생각이 있는, 모르겠어요. 한국장 <laughs> 그냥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해를 못 하겠고, 트렌드는 캐치는 하는 거 몇 개 있어요. 근데 이제 또 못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악재가 다 겹쳤어요, 지금. 제가 공부한 종목들 세 개는 다 뭐 며칠 내에 상한 치고 있고, 제가 또 공부한 다음 날부터 이제 아, 투자해야지 하고 했는데 누르려고 보니까 다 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못 누르고, 하나는 못 누르고 두 개는 뭐라 그럴까, 먹고 약간 수익을 먹었는데 더 올랐죠. 더 올랐어요. 네. 더 올랐다 보기에는 제가 샀을 때 하락을 너무 많이 했는데 저가 그때 처음 이제 혼자 공부하고 들어간 종목이어서 믿음이 없었는데 잘 올랐어요. <laughs> 잘 올랐어요. 네. 잘 올라서 이제 뭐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트도 어제 좀 막 복잡하게 막 또 그것도 있는 보초병을 세우자 해가지고 뭐 한 주씩 산 거 몇 개 있고, 그리고 또 포트 막 몇 개 늘리고 diversify 했는데 <laughs> 알람인가? 알람인가? 쟤 또 나한테 와가지고 또 비벼댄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안 좋아서 맨 처음에 제 멘토분들도 <laughs> 쉬고 계세요. 쉬고 계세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이 뭐 진정 단계인가? 생각한 거는 안 오르고 기다리자니 너무 많이 내리고 올라봤자 그거 다 내린 다음에 오르는 거니까 이거는 고양이가 다가오고 있다는 소리예요. 어딨지? 많이 다가왔네. <laughs> 왔어? 일로와. 온다 온다 온다. 꼬리 살랑살랑 대면서 <laughs> 강아지처럼. 오, 왔다가 왜 손 앞에서 맨날 멈추지? 고양이는? 와가지고 여기까지 안 오고 여기에서 멈춰요. <laughs> 내 손이 여기 있다면 실제 거리가 한 이 정도에서 멈춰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이 뭐 이해 못하는 거기보다는 또 AI 쪽으로 약간 또 옮기고, 근데 AI 쪽에 옮겨도 제가 투자하기에는 value가 아직 없다. <laughs> 물론 공부는 뭐 아직 공부할 생각이 없습니다. 네, 아직 이쪽으로는 AI 쪽으로는 좀 공부 안 하고 지금 미국 대선 쪽에 더 관심이 있어서, 결국에는 상승하면 물론 세금이 까이지만 상승하면 미국 쪽에 포텐셜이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 수요일 목요일까지 그걸 공부하고 그걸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얘기할 수 있나? 얘기할게요, 뭐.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슬슬 오늘부터 공부하고, 네, 그걸 공유를 생각하는 게 공유 생각하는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장이 잘 되길 기도하고 파이팅입니다. 파이팅.